아!
오늘 하루 폐지 주운 돈 국악당 팽갑하러 왔어요. 좋은 것더라.
아, 백 개 감사합니다. 똥깡생이님. 지금! 아니, 겹치는 거 좀 아니지 않아? 뭐야. 이거 바꾸게 해줘. 바꾸게 해줘. 뭐야. 난데요? 스타트!
억까 좀 그만해. 이걸로 한 번 더.
<laughs> 아, 비디 히디님 감사합니다. 그럼 하나 더 할 수 있나? 딱 한 번. 딱, 딱 한 번. 음, 이걸로 사고, 그 다음에 기프코인이 아니지, 후원. 아, 진짜. 촌장님 집에 가서 해야겠다. 이거 두 개 딱 보여주면서 따져야겠어, 촌장님한테. 아, 음. 실례합니다, 촌장님. 다름이 아니라 제가 방금 치장을 아주 큰 마음을 먹고 뽑았는데 이건 좀 아니지 않나 해가지고 가져왔거든요. 보세요. 멋있는 기사 투구가 보이십니까? 제가 이 기사 투구를 뽑고 그래 중복이 나올 수도 있지 하면서 한 번 더 돌렸는데 아니 기사 투구 두 개가 연달아 나오는 건 좀 아니잖아요. 네? 그죠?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샀습니다. 촌장님, 이거는 인간적으로 햄버거 모자 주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아시겠나요? 아시겠나요? 자, 그럼 하겠습니다. 똑같은 거 나오면 안 됩니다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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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머리 지향으로 해주세요. 머리, 머리, 머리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! 야! 나 이 번을 일 번 말고! 좋아요. 그럴 수 있지. 일 번. <laughs> 이야, 씨. 오케이. 여기서 겹치지만 않으면 되거든요? 다행히 일 번에는 제가 안 나온 게 좀 있네요. 기대해볼게요, 춘향님. 아! 중복이 아니긴 하네요. 감사합니다. 아이, 뭐야. 루루도 저거 쓰고 있던 것 같던데.